김두겸 울산시장 당선인이 울산의 맑은 물 확보 방안이 마련되지 않으면 반구대 암각화의 세계문화유산 등재를 급하게 추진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울산시가 아니라 세계문화유산 주무관청인 문화재청이 주도적으로 맑은 물 해법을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공웅조 기자입니다.
울산시는 지난 삼월 국보인 반구대 암각화를 보존하기 위해 인근 사연댐에 수문 세 개를 설치해 사연댐 수위를 팔 미터가량 낮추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집중호우 등으로 물 유입량이 늘어 댐이 만수위 이상으로 높아지면 수문을 열어 암각화 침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암각화를 보존하고 관리할 대책이 마련됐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에는 유네스코에 세계문화유산 등재 신청서를 낸다는 시간표를 짜놨습니다. 댐 건설로 부족해지는 울산의 먹는 물은 대구의 취수원인 청도 운문댐에서 끌어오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김두겸 울산시장 당선인이 이 계획을 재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사연댐을 만들면 울산에 하루 오 톤가량의 물이 부족해지는데 운문댐 물을 얼마나 받을지 명시하지 않은 데다 구미시장 당선인 반대로 물 공급 약속조차 파기될 가능성이 크다는 이유에서입니다. 김 당선인은 세계유산보다 물 부족이 더 큰 문제라며 문화재청이 나서 물 문제 해법을 제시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울산 시민은 가장 중요한 게 맑은 물을 먹어야 될 권리가 있습니다. 그 권리를 포기해야 돼요. 이 반구대의 암각화가 중요하다면 등재하기 위해서는 문화재청에서 주도적으로 역할을 해야죠.
세계유산 주무부처인 문화재청이 정부와 경북, 구미시 등을 직접 설득하고 울산시는 더는 끌려가지 않겠다는 의미라고 인수위는 설명했습니다. 이십 년을 끌어온 반구대 암각화 보존과 맑은 물 공급 문제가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공조입니다.